이거 왜 안 해요?
아, 그건 뭐랄까 제 마지막 자존심이에요. 어디까지 할 수 있냐고요? 되게 어려운 질문인데. 그건 함부로 말하지 않겠어요. <laughs> 네. 아, 할 수 있는데 뭐랄까 여러분들도 되게 이렇게 뭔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밀당을 하면서 어떻게든 딱 이렇게 제가 언제 할지 모르잖아요. 설마 끝까지 안 하겠어요? 그쵸?
그럴 것 같아.
그렇게 시간이 지나다가 딱 제가 그거를 딱 했을 때 여러분들이 느끼는 성취감, 그걸 위해 제가 지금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알죠?
너무하네.
유행 지나기 전에 해줘야 돼.
유행 지나기 전에요? 전 유행을 따라가는 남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